주식 투자로 손쉽게 수익 내는 법 네 번째 방법 영상 끝에 말씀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고요. 이번 영상에서는 반도체 기업을 하나 소개를 해 드릴 거예요. 현재 뭐 에스케이 하이닉스, 삼성전자가 신고가 가고 있죠. 거기에 따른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기업 중에 하나인데, 삼성전자가 최근에 이십이조 원 규모의 파운드리 수주를, 수주를 대규모 계약을 했습니다. 그렇죠? 어, 테슬라와 했죠. 그렇죠? 거기에 따른 수혜가 아, 나타나질 수 있는 기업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실 것 같고, 이 계약은 이천삼십삼 년까지 이제 장기 계약이라고 좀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어, 파운드리 쪽이 업황 침체가 한 일 년 정도 있었어요. 오랫동안 좀 조정을 좀 받았었고, 지금 고개를 들면서 상승 초입기에 있는 자리라고 이해를 하시면 쉬우실 것 같아요. 그만큼 상승폭이 커질 수 있는 기업 중에 하나다. 아, 기관도 알테오젠, 알테오젠 제약바이오 대규모 매도를 해가지고 거기에 따른 이제 돈이 HPSP 이제 이쪽으로 반도체 쪽으로 돈이 몰려오고 있다. 폭풍 매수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온디바이스ai 관련주로도 속해 있어요. 그래서 뭐 에이치피에스 거기에 따른 수혜를 받을 수 있고, 제주반도체도 제가 앞전 영상에서 한번 소개를 해드렸었던 기업 중에 하나예요. 어, 반도체 설명 이전에 제가 앞전에, 앞전에 영상에서 소개를 좀 해드렸었던 디앤디 파마텍, 디앤디 파마텍 영상 잠깐 보고 가도록 할게요. 지금 디앤디 파마텍이 딱, 딱 매수 타점 딱 나왔다고 좀 보시면 돼요. 내일, 내일 시초가 그냥 매수하셔도 됩니다. 내일 시초가 그냥 매수하시면은요, 신고가 랠리가 이어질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어, 위쪽으로 뻥 뚫렸어요. 그죠? 뻥 뚫렸는데 이 종목이 자, 위로 뻥 주봉도, 주봉도 아주 이뻐요. 그죠? 삼각 수렴 패턴 만들면서 지금 신고가 랠리를 만들기 직전에 있는 위치라고 이해를 하시면 좀 되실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내용, 자, 보셨죠? 그쵸? 어, 디앤디 파마텍 신고가 갈 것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 한 십 개월, 십 개월, 십 거래, 십 거래 후에 오늘 상한가, 상한가 날라갔습니다. 그쵸? 어, 단기 사십 퍼센트, 내일 갭상승 띄우면은 오십, 육십 퍼센트까지 단기간에 수익을 만들 수 있는 자리가 형성이 좀 될 수 있겠죠. 주식 투자는 이렇게 하시면 돼요. 어렵게 하실 필요가 없고요. 시장에서 돈이 쏠릴 수 있는 주도 섹터를 선별한 다음에 거기서 대장 역할을 해 갈 수 있는 기업을 미리 선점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면은 돈은, 돈은 세력들이 알아서 벌어줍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번에 소개해드린 반도체 기업도 눈여겨보시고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고요. 자, HPSP 기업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려 보면은요, 일단 실적이 엄청나게 좋아지고 있어요. 매출액은 한 사십오 퍼센트, 사십오 퍼센트, 분기별로는 한 구십 퍼센트, 아, 전년 동기 대비는 한 구십 퍼센트 이상 증가세를 나타내주고 있고, 영업이익 또한 이백육십억, 한 사십, 분기별로는 한 사십 퍼센트, 어, 상승, 그 다음에 연별로는 전년 동기 대비는 한 백이십 퍼센트 정도 상승세가 나타나주고 있어요. 실적이 백 퍼센트씩 올라가면 주가도 당연히 오십 퍼센트 이상 칠십, 팔십 퍼센트는 올라가야 정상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지금 가뜩이나 반도체 쪽으로 수급이 쏠리고 있는 상황이야. 무조건 잡고 가야죠. 그렇죠? 전공정 장비 기업 중 상대적으로 호실적을 기록하는 기업이라고 좀 보시면 되실 것 같고, 삼성은 최근 테슬라 수주 덕분에 내년 테일러 공장 가동을 앞두고 있어가지고 올해 말, 올해 말 장비 발주 기대가 상당히 높은 위치라고 이해를 하시면 좀 되실 것 같아요. 어, 주가 움직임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릴게요. 어, 파운드리 쪽도 오랫동안 침체를 받았어요. 일 년 이상, 일 년 반 정도 가까이 에, 좀 조정을 좀 받다가 장기 박스권, 지금 장기 박스권 탈피하는 자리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죠? 왜? 왜? 정배열 만들고 있잖아요. 중장기 이평선. 기간 거래량 바닥권에서 늘기 시작을 했고 중장기 이평선 정배열 만들기 시작을 했다는 것은요, 이제부터, 이제부터, 어, 박스권 뚫고, 박스권 뚫고 위쪽으로 상승을 해 가겠다는 의미예요. 그렇죠? 단기 박스 쉬어가지고 단기 한번 저항을 받을 수 있는 자리이기도 하죠. 그렇죠? 아, 단기, 단기, 어, 오늘 말이 좀 꼬이네요. 자, 단기 저항을 한번 받을 수 있는 자리인데 어디서 접근하면 되느냐 하면은요, 오일선, 오일선 눌림 자리에서 매수 접근 해두세요. 그냥 수급이 반도체로 들어오고 있다 누르는 거에 대해서 크게 걱정하거나 두려워하실 자리가 아니에요. 현재 시장은요, 반도체 쪽. 그렇죠? 그러니까 오일선 눌림 자리 삼만 삼천 원, 그 자리에서는 매수 타점을 잡아두시면은요, 잡아두시면은 얘는 박스권 돌파를 시도하면서 중기로 위로 확 열려 있죠. 그렇죠? 주봉상 봤을 때, 그렇죠? 이제, 이제 백이십 주선 저항받은 자리를 이제 들어 올리려고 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만약에 업황 회복이 안 되면은요, 반도체 쪽이 업황 회복이 안 되면은요, 저 주봉상 저 박스권 상단에서 또 걸려서 또 실수가 있어요. 근데 지금은 반도체가 시장을 주도하는 장세예요. 무조건 뚫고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그렇죠? 그리고 수급 흐름을 보시더라도 최근 들어서, 최근 들어서 양매수가 이틀 전부터 본격적으로 들어오기 시작한 것 같아요. 그렇죠? 기관, 외국인 이제 막 시작을 했다. 기관은 그 전부터 미리 조금 매수를 입지를 해둔 상황이고, 외국인이 최근 들어서 붙은 상황이라고 좀 보시면 돼요. 기, 개인들은 그냥 줄기차게 지금 업황 회복하고 있는데 팔아 제끼고 있죠. 그렇죠? 아, 들고 가야 되는데 그러한 흐름으로 이해를 하시면 좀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어, 저, 영상 초반에 말씀을 좀 드렸었던 이제 주식 투자 손쉽게 수익 내는 법 네 번째, 네 번째 어떻게 하면 게 가장 주식 투자를 하면서 손쉽게 수익을 낼 수 있느냐 하면은요, 살아나는 업종에, 살아나는 업종에 대표주를 공략을 하시면 됩니다. 그렇죠? 살아나는 업종 뻔하잖아요. 지금. 지금 반도체 살아나고 있고, 로봇주 살아나고 있고, 조선 쪽은 분명하게 업황 회복세예요. 근데 단기간에 급등을 해가지고 단기 차익 매물이 지금은 나오는 자리입니다. 한동안 그 차익 매물 나오는 동안 반도체기 시장을 이끌어 갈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로봇주, 그 다음에 얘네들 업종 조금 쉴 때 제약바이오 애들이 움직일 겁니다. 그것만 하면 돼요. 다른 거 범위 넓히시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렇죠? 범위를 쓸데없이 넓히, 넓히면은 나중에 내가 좋은 거를 매수할 기회를 놓쳐버릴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업종이 살아날 때는 어, 주가가, 주가가 단기 상승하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지속적으로 살아나요. 그렇죠? 지속적으로 수개월 동안. 그렇죠? 일 년 동안 살아날 수도 있고 이 년 동안 살아날 수도 있습니다. 업황이 회복될 때는 그러한 상승 패턴 흐름을 잘 머릿속에 인식을 해놓고 접근을 하면은 상승 초읽기에 공략하는 종목들은요, 오 퍼센트 십 퍼센트 먹고 단타 수익 챙겨서 좋아하는 게 아니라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씩 끌고 가면서 수익을 만들어 가셔야 된다. 그렇죠? 그러한 팩트 체크를 해 두시고 가면 된다. 그렇죠? 그럼 어떻게 공략하면 되느냐? 아, 주식홍삼 적으시고요. 그렇죠? 주식홍삼 적으시고 HPSP, HPSP 적고 공일공 팔일삼이 칠칠육으로 문자 남겨주시면은요, 무료로, 무료로 대응 전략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이 기회, 이 찬스 잘 활용을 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에이치피에스피에 대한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